여기는 지금 이 500동이죠, 여기가.
500동 아니죠?
아, 26동인가요? 500동 아니에요, 여기? 500동 맞아요.
여기 500동 아니에요. 500동 저 안쪽이에요.
500이나 뭐 200이나 뭐 100단이니까.
네.
네. 여기는 어쨌든 200동. 네, 200동입니다. 이 500동으로 가고 있는 이 길 중에서 저는 처음 와봅니다, 오늘. 벨에삐라는 곳이 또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빵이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이 새내기 분들 또 생물학을 듣고 지금 생명과학을 위한 수학으로 가는 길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또 배고프죠.
네.
네, 생물학 머리 아프잖아요.
설마, 그쵸.
그쵸? 생명과학을 위한 수학 또 머리 아프잖아요.
네.
그럼 뭐 해야죠? 빵 먹어야죠. 네, 그쵸. 그러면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와, 여기 빵 되게 맛있는 게 많아요. 메론빵. 메론빵은 메론 맛이에요? 네, 네.
메로나에는 메론이 들어있나요? 같은 느낌 아니에요?
아, 저는 메론빵은 메론 맛이 나는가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저는 치즈볼? 요거 묶여지는 게.
치즈볼. 지금 그러면 디저트 전문가께서, 디문가께서는 초코 필링볼을 고르셨고, 그리고 저는 메론빵에선 메론 맛이 나나 궁금해가지고 메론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실 뒤에 이런 것도 팔고 있어요.
야, 이거 뭐 버터 휘낭시.
도라.
네. 버터 휘낭시. 도넛은 바나바나해. 도넛은 모카모카해. 도넛은 초코초코해. 네. 도넛은 뭐뭐해 시리즈.
여기 이렇게 도라에몽에 나오는 그거죠.
근데 가격들이 되게 싸요, 이거.
네.
쫄깃한 찹쌀떡. 그리고 더 부드러운 치즈케이크예요. 이건 더 부드러운 고구마 케이크. 아, 이거 원래 있는 거죠? 아, 이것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인스타그램에 벨에삐 매장 사진이나 제품 사진 등 올리고 서울대 이게 비닐인데 집게를 하네?
그러게요.
비말에 의한 오염 방지를 하고 있대요. 네. 아, 근데 위생이 되게 철저하네요, 여기. 무슨 쿠키인가요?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짜잔! 자, 벨에삐. 자, 빵을 저희가 시켰습니다. 근데 이거 두 개만 딱 저희가 먹을 양입니다. 나머지는 자, 이거 자, 하나씩 받으세요. 또 사장님께서 또 후한 인심을 또 하기 위해서 6개를 무려 여기 벨에삐 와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밖에 지금 더운데 사장님 인심 때문에 더 더워졌어요, 지금. 너무 따뜻해. 자, 그래서 저희가 고른 빵은 이제 치즈볼 비슷한 거.
그러네요. 네.
저는 이거 메론빵. 메론빵에서 메론맛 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맛있네. 메론맛 나네. 아, 난다, 난다. 메론 맛이 처음엔 소보루빵 같거든요, 약간. 근데 메론 맛이 나요. 메론빵 처음 먹어보는데 또 먹을 것 같아요.
음.
달달해요. 되게 단맛이 쫙 올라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거 어때요?
제가 이거 하나 먹어봤는데 찹쌀떡에다가 속에다가 치즈를 넣은 느낌? 그래서 보통 이제 치즈볼 하면은 그냥 겉부분이 그냥 녹잖아요.
네.
근데 얘는 되게 쫄깃쫄깃하게 겉에 있고 안에다가 뭔가 넣었나 그런 걸 넣었나 봐요.
아.
얘는 아마 초코 맛인 것 같고.
찹쌀떡에 치즈 넣은 느낌?
네, 딱 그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찹쌀떡 그 빵 그 쫄깃쫄깃한 느낌이 살아있는 그냥 식감은 그런 건데 사실은 치즈볼인. 하나 드셔보실래요? 네, 맞아요.
이게 뭐라 설명해야 되지 이거? 하여튼 맛있어요. 하여튼 맛있고.
그냥 그 찹쌀떡에 그 팥 없애고 아예 다 다른 걸 넣은 맛이에요.
맞아.
딱.
메론빵은 이렇게 안에 뭐가 이렇게 있어요. 케찹인가?
크림 아니에요? 슈크림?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성분 표시 없는 것들은 여기서 직접 하는 거 같거든요. 만약 시간을 딱 맞춰서 오시면은 갓 구운 빵이 아마 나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아.
사실 머핀 같은 거는 바로 구워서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잘 맞춰 오시는 것도 되게 좋은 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시간은 몇 시쯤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영업 시작하고 바로 구울 테니까 아침이 아닐까 싶네요.
꽤나 합리적인 추측이네요.
네, 그렇죠. 네.
이 500동 물맛이 다음 시간에 교수님한테 가서 추천하고 싶은 맛? 이 딱 마셨을 때 뭔가 농생대다 보니까 그 생명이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 안에 뭔가 이 하나하나 물 안에 그 우리 몸에 좋은 그 뭐 박테리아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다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농생대 200동 물 꼭 마셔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기가 바로 벨에삐. 네, 교수님한테 추천하고 싶은 빵 맛인 이 벨에삐 저희 정복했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그럼 8동으로 가보면 될까요? 아, 500동을 먼저 한번 찍어야 되나요?